지역에선 이용 예비후보자는 정당 활동이 많지 않아 인지도가 낮다는 평가도 나오고 있습니다. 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, 또 어떤 방법으로 유권자 표심 잡기에 나서고 계신지에 대해서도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.
네. 아직은 선거가 무르익지 않았습니다. 에, 하지만 제가 첫 도전치고는 지지도나 인지도 면에서 꽤 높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. 이것은 제 에, 잠재력이라고 생각합니다. 어차피 그 본격적으로 선거가 에, 무르익어 가면 유권자들은 가장 경쟁력 있는 후보가 누구인가를 에, 따지게 될 것입니다. 에, 저는 그동안 쌓아온 지역 기반과 에, 후보로서의 그 자격을 분명히 잘 나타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충분히 자신 있습니다. 에, 이번 선거는 에, 어차피 신당이 창당되고 나서 관심을 끌게 될 것이기 때문에 시간도 충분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에, 지금의 지지도는 단순 인지도일 뿐이므로 아마 진검승부로 들어가면 상황이 많이 달라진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